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가 돈 쓸 맛이 나는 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여자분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는 왜 나한테 돈 쓰는 남자를 갖다가 만나지 못하냐, 나는 왜 다른 여자들처럼 좋은 식당 데리고 가지고 선물도 좋은 거 해주고 대우를 갖다가 받지를 못하냐, 도대체 왜 그러냐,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솔직하게 툭 까놓고 이야기해서 다들 이유는 알고 있지 않나요? 단지 인정을 안 하고 싶은 것이잖아요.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답이 쉽게 나와요. 저 같은 남자가 예쁜 여자를 만났는데 더치페이를 하자, 어떻게 하겠어요? 저거 제정신 아니다, 저거 병원 가봐라 해라, 이렇게 하잖아요. 옆에 현금을 한 일억 정도 꺼내놓고 이야기를 해도 여자분들이 사귈까 말까 고민을 할 거란 말이에요. 내 이건 얘한테 다 쓸게, 삼 개월만 만나보자, 이렇게 해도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도 인정을 못 하시는 분들이 또 어떤 질문을 하냐면은, 내 친구는 나보다 예쁘지 않은데 돈 잘 쓰는 남자 만난다, 그거는 뭐냐 라고 물어보는데, 그거는 비가 진짜 좋은 거예요. 남자가 키가 작고 뭐 왜소하고 피부에 곰보가 있고 머리가 까지고 이런 남자들도 돈만 잘 써주면은 나는 만난다. 얼굴 요 지 박아도 돈만 잘 써주면은 그 얼굴이 신사임당으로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특수한 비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사진 봤는데 그 남자 괜찮던데, 그 남자 멀쩡하던데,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유부남이에요. 단지 그 친구가 본인한테 유부남이라고 말을 안 한 것뿐이고, 그것도 아니라고 하면은 정신이 많이 아픈 애들이에요. 그럼 여기서 외모가 어느 정도 괜찮은데 남자들이 대우를 해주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방법들이 있지 않느냐, 이게 궁금하실 건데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텐션이 좋고 리액션이 좋고 애교가 많아야 돼요. 여러분들 쇼츠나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뭐 챌린저 같은 것들, 대표적으로 예전에 탕후루 춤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이 왜 유행을 했냐면은 남자들이 그런 걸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 귀엽다, 사랑스럽다, 이런 것들을 느끼는 거예요. 실제로 남자가 어느 정도 좀 좋은 식당을 데리고 가면은 텐션 자체가 정말 좋아야 돼요. 와, 여기 정말 좋다, 여기 정말 괜찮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 오빠 최고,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왜냐면은 남자들은 여자의 반응을 보고 그 반응에 기분이 좋아지면은 다음에도 이런 반응을 원하기 때문에 계속 데리고 가요. 돈을 갖다가 내가 썼는데 그 여자가 텐션이 너무 좋은 거야. 나한테 리액션도 너무 좋은 거야. 그러면은 다음에도 또 돈을 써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다 경험을 해봤고 이것보다 더 해주는 남자들도 만나봤다, 이런 여자분들이 근데 데리고 가면은 별로 반응이 없어. 물론 외모가 예쁘기 때문에 계속 데리고 갈 수도 있겠지만은 남자들도 나중에 지치죠. 그리고 그 여자를 갖다가 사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돈을 잘 안 쓰려고 그러죠. 하지만 이 텐션이 좋고 리액션이 좋은 여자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남자들이 그래도 처음에 꼬실 때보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계속 해주려고 그래요.
거기다가 그 여자분들이 애교, 오빠 해주면 안 돼? 오빠 거기 가면 안 돼? 한 번만 가자. 응, 응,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게 되었을 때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들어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제가 여자분들한테 뭐 도도한 여자분들, 보수적인 여자분들, 낯가리는 여자분들한테 꼭 자기만의 애교를 하나씩 만들라고 그래요. 그게 어찌 보면은 반전 매력이 돼요. 그랬을 때 남자들이 더 빠지고 더 좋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자분들이 알아야 될 게 어떤 거냐면은, 내가 돈을 쓰는 남자들을 좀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돈을 쓰는 남자들을 만나시면 돼요. 처음부터 돈을 안 쓰잖아요. 나중에 그러면 사귀고 나면은 돈을 쓸까요? 구십구 퍼센트 안 씁니다. 더 안 써요. 이거는 연애학계의 정설이에요. 밥 먹는 거, 선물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습관이란 말이에요. 여자가 한우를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우 오마카세를 데리고 가는 남자가 있지만은, 여자가 한우를 먹고 싶다고 하면은 마장동 정육식당을 데리고 가는 남자들이 있어요. 이게 습관이라는 거예요. 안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 돈을 주고 왜 굳이 그걸 먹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남자분들은 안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여자분들이 유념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